다음은 제가 올해부터 이제 같이 하게 된 장갑입니다. 장갑은 이제 제가 스킷조 장갑을 사용하고 있고, 1년에 제가 장갑만 해서 한 5개 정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. 항상 매일 끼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투어도 많이 다니기 때문에 장갑이 많이 필요했고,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착용했을 때 땀이 많은 편이기 때문에 땀의 배출이 얼마나 잘 되는지를 좀 많이 중요시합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착용했을 때 삼지 같은 경우도 굉장히 편하고, 그 다음에 땀이 절대로 이제 뭔가 이제 땀 흡수 자체가 굉장히 잘 되고 항상 뽀송뽀송함을 느끼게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이 제품들도 전체적으로 만족감은 매우 높습니다.